오늘 이 시간에는 세월을 아끼라 라고 하는 제목을 갖고 같이 한 해를 마무리하며 또 한 해를 시작하는 이 시간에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2015년을 지금 마무리하고 2016년을 새롭게 출발하는 우리의 마음가짐이 새로울 거라 생각합니다. 근데 우리가 왜 오늘 이 자리에 앉아 있는가? 가장 중요한 이유를 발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 예배 드리려고 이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간혹 또 너무 순진하게 나 오늘 선물 뽑으려고 왔다, 그 마음이 가득 채워져 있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겠다는 마음은 다 잃어버리고 그런 가운데 있다면 이 말씀을 통해서 완전히 바뀌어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왜냐하면요, 눈에 보이는 이런 선물들하고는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선물과 은혜가 예배를 통하여 우리에게 공급되어지고 우리가 그것을 소유할 수 있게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왜 예배를 드립니까? 왜 우리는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한 해를 시작하는 가장 중요한 시간대에 이 자리에 앉아 있습니까? 가족끼리 모이고 또 예수 안 믿는 사람 술자리하고 또 뭐 동해안에 가서 떠오르는 해를 가장 먼저 보른다. 밤에 뭐 가면서 놀고 오면서 놀고 뭐 차가 밀려가 스트레스도 받으면서 그렇게 가는데 우리는 왜 이 자리에 와서 앉아 있습니까? 예배입니다. 왜 우리는 그러면 이 가장 중요한 시간에 예배 드릴까요? 하나님께서 예배를 가장 귀하게 여기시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떠오르는 태양을 바라보는 마음을 갖고 소원 비는 걸 더 귀하게 여기면 우리 모두가 동해안으로 가야 될 겁니다. 네, 안 그렇겠습니까? 하나님이 가장 귀하게 여기시는 것이 예배이기 때문에 우리는 한 해를 마무리하고 한 해를 시작하는 이 정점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예배는 우리 인생의 성공과 실패를 가늠하는 것입니다. 예배의 문을 열고 들어오면 모양으로 형태로 그 어떤 가운데 있더라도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더라도 예배 드리는 자에게는 다 가질 수 있는 문이 열려지게 되는 거예요.
숨이 넘어가는 절망적인 치유가 불가능하게 보이는 병자라 할지라도 예배 안에 들어온 자는 소망의 문이 열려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예배 드립니다. 과거에도 예배했고 앞으로도 예배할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가장 귀한 것, 시간을 아끼는 게 무엇일까요? 우리의 삶에 가장 귀한 시간이 뭘까요? 예배인 것입니다. 그리하여 이 한 해를 마무리하며 예배의 마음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새로 시작하는 2016년도도 예배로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교회를 새로 세우는 이유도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께 예배하는 교회를 세우는 겁니다. 어린아이들이 하나님께 예배하고 우리 나이 드신 어른들이 하나님께 예배하고 함께 예배하고 그 또래들이 예배하는 아름다운 예배 공동체가 우리에게 꿈이고 비전인 것입니다. 바울은 오늘 읽은 에베소서의 말씀을 통하여 세월을 아끼라는 것입니다. 몇 가지만 생각해 보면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것이 뭘까요? 뭐가 그래 무서워요? 예? 예, 귀신. 귀신이 무섭대요. 자, 간단하게 세 가지만 생각합시다. 예? 먼저 첫 번째, 세월을 아끼는 삶 가운데 첫 번째는 사람의 교훈을 버려야 한다는 것. 그래야 세월을 아끼는 인생이다. 우리 한번 따라합니다. 사람의 교훈을 버려야 한다. 뭘 버리자고요? 사람의 교훈을 버리자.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것이 뭐라고? 사람이다. 가장 무서운 것이 사람이에요. 예? 사람이 무서운데 특별히 우리 믿는 사람들은 사람의 뭘 무서워해야 되느냐 하면 사람의 교훈을 무서워할 줄 알아야 돼요. 이것 때문에 사람들이 망한 거예요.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 사람의 마음에는 언제나 간사함이 가득합니다. 그것이 이렇게 숨겨져 있을 뿐이지 거짓이요 가득합니다. 증오심과 파멸의 씨앗들이요 사람의 마음속에 다 자리. 그러니까 우리는 가장 경계하고 두려워해야 할 사람을 가장 신뢰하고 가장 의지하고 싶어하는 겁니다. 그렇지 않나요? 누가 날 조금만 위로해주면 아니 교회를 바꾸어버려요. <laughs> 어느 날 우리 교인이 안 보여. 그럼 물어보니까 어떤 분이 막 너무 잘해주고 글로 갔다는 거예요. 아니 간 거에 대해 가지고 뭐 죽이려면 살리려면 하는 얘기가 아니고 그러다가 너무 잘해주는 이단에게 가버린 거예요. 이단들은요, 잘해줘요? 못해줘요? 잘해줍니다. 사람의 교훈이에요.
사람 속에는 여러분 간사함, 그리고 거짓, 여러 가지 이런 우리들을 파멸시키는 것이 가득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사람의 교훈을 가장 무서워하고 하나님의 교훈을 생명같이 여겨야 된다. 예배자는 하나님의 교훈을 오늘 듣기를 원하는 사람입니다. 자, 믿음은 사람의 이해를 구하지 않는 거 여러분 알지요? 믿음은 하나님의 뜻을 주장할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에게 소망 두던 우리 인생이 이제는 남편에게, 아내에게, 자식에게, 나도요, 이 나이가 조금 들면서 은근히 우리 아들이 잘 돼야 될 이유가 내가 늙었을 때 뭔가 비빌 언덕이 좀 있지 않아야 되겠는가라는 이 마음, 이게 불신앙이거든요. 왜? 죽어도 비빌 곳은 하나님밖에 없다. 하나님께 비비라. 다른 거 없다. 이 마음이어야 돼요, 여러분. 그래서 사람의 이해를 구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뜻을 주장하는 그런 인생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제가 오늘 이 한복이, 이게 뭐 한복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어요. 이걸 입고 왔는데 이게 딱 10년 만에 입어본 거예요. 딱 두 번 입었어요, 제가. 10년 전에 이걸 사서 한번 딱 입었고 송구영신예배 예배 한번 드리고 10년이 딱 지나서 또 입고 나타났습니다. 여기 두루마기까지 입으면 참 좋은데 두루마기가 이사 오면서 우리 성도들이 짐을 버려라 버려라 해가지고 우리 장모님이 혼수로 준 두루마기를 이번에 버려버리고 한 거예요. 내가 장롱을 다 뒤져다가 가만히 보니까 내가 버린 것 같아. 왜냐하면 결혼식 날 입고 한 번도 입은 적이 없거든. 여기에다가 두루마리를 다 걸치고 오면 좀 뭔가 겉으로는 권위 있어 보이는데 내연에는 두루마기를 장만해가 입고, 이거 내가 이마트에 가서 우리 집 사람이 오늘 입은 모습을 보면 하는 얘기가 그때 당신이 송구영신예배 한복 입고 싶고 싶어. 난 민족주의예요. 참 내가 누구보다도 민족주의인데 두 가지가 끌고 오르면 내 마음이 못 참아. 특히 예수에 대하여 조국에 대하여 내가 얼마나 독한 민족주의냐면 미국에 가서 유학할 적에 좋은 차 그래 많은데 똑같은 가격인데도 불구하고 내가 현대차를 사가 탄 거예요. 주위의 사람 100명이 다 말랐는데도 내가 왜 그러냐면 한국 사람이 한국 물건 팔려줘야 된다. 이 마음이 내게 너무 강해가지고 나도 외제차 타고 싶었지요. 근데 내가 안 타고 한국 차를 타가지고 외국했는데 우리 현대는 그걸 알란가 모르는가 모르겠다.
근데 이 한복 있잖아요. 그때 이마트에 가서 5만 5천 원인가 5만 얼마 주고 산 옷이에요. 가격은 바지에다가 위에 것에다가 5만 얼마. 지금 그 돈 주고 못 살 것 같아. 근데 이런 내 모습 갖고 이 인간의 그 어떤 것으로는 아무런 소망이 없는 걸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우리에게는 옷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우리에게는 마음이 중요한데 그것은 하나님만이 내가 의지할 분이시다. 시편의 말씀과 똑같이 야곱의 하나님을 도움으로 삼고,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 의지하고 사는 인생 되기를 바랍니다. 사람 교훈 받다가는 다 망합니다. 사람 얘기 듣고 다 시험에 들고요. 사람 때문에 마음 상하고요. 힘들고 잠 못 자고 사람이에요. 그러나 하나님 때문에 잠 못 잔 사람이 있으면 그는 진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겁니다. 하나님 때문에 잠 못 자는 사람. 예. 내가 하나님께 바로 살아야 되는데 바로 살지 못하가 잠이 안 와요. 좀 그런 분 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그리고 두 번째는 선한 싸움을 좀 싸우는 그런 인생이 되어야 세월을 아끼는 인생이 될 수 있습니다. 무슨 싸움 싸우자고요? 우리가 자꾸 싸움 싸움 이야기하니까 뭐 집에 가서 부부 싸움도 하고 또 뭐 그냥 부자 간에도 싸움하고 또 막 이렇게 이웃 간에 직장에서 싸움, 이런 싸움은 이제 하지 말아야 돼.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사람과 사람 간의 싸움을 중단할지어다. 우리는 사람에게 소망 두지 아니하고 사람의 교훈을 경계해야겠지만 절대로 사람과는 싸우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사람하고 안 싸우려는 방법은 뭡니까? 손해봐버리면 됩니다. 여러분을 미련하다 할지라도 2016년도에는 싸우지 않는 길을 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디모데후서 4장 7절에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 믿음과 싸움은 같이 가는 것입니다. 따라합시다. 믿음과 싸움은 같이 간다. 여러분이 믿음 있다라고 말한다면 반드시 선한 싸움을 싸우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믿음 있는 사람이 선한 싸움을 포기하고 주저앉아 있는 것은 믿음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새해에는 여러분이 선한 싸움을 위하여 다 모든 것에 다 전적으로 매진해 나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싸움 없이 뒤로 물러나는 자 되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그거는 영적인 삶이 아니에요.
이 선한 싸움은 특별히 영혼에 대한 가치관입니다. 우리 가족의 영혼에 대하여, 또 이웃에 대한 영혼에 대하여, 우리 성도님, 교회 안에 있는 성도님들, 교회는 왔다 갔다 하지만 얼마나 영적으로 상처를 받아 있고 또 어렵고 힘든 그런 가운데 있는지 모릅니다. 조금만 건들면 쓰러져 버릴 것 같은 그런 연약한 상태에 있는 분들도 많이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특별히 영혼을 귀하게 여기는 그 뜨거운 마음을 갖고 선한 싸움을 싸울 수 있기를 원합니다. 바울은 전도를 선한 싸움의 1번에 두었던 것입니다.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섬기고 사랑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다 선한 싸움이에요. 그러나 1번에는 영혼을 구원하는 것을 1번에 두었던 것입니다. 저도 여러분도 이 1번에 늘 서 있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시간을 아끼는, 세월을 아끼는 인생. 건강한 보약을 지어 먹고 막 버티면서 고랑고랑하면서 늙어가 죽지도 않고 <laughs> 막 그렇게 있는 것이 세월을 길게 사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목표와 비전을 뚜렷이 갖고 살아가는 인생이 세월을 아끼는 인생입니다. 우리 새안양교회가 작년 2015년도에 회복의 원년이라는 그 표를 갖고 예배가 회복되고 가정이 회복되고 경제가 회복되기를 저는 정말 기도 많이 했습니다. 내가 다른 가정은 모르겠는데 한 가정의 회복은 알고 있습니다. 우리 가정입니다. 내가 많이 죽었습니다. 요즘은 우리 집 사람이 대장이 되고 내가 거의 5등이 됐습니다. 이제는 딸에게도 못 이기겠고 아들에게도 못 이기겠습니다. 회복의 원년에 어떻게 하든 평안을 지키자 이런 마음으로 살았습니다. 그렇다고 내가 결정적으로 한번 뒤집으면 난리 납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내가 선포하는데 조심들 하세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작년 한 해 올해 이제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2015년에 회복을 정말 여러분 열망했습니까? 네? 끝까지 잡으시기를 바랍니다. 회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는 순간에 다 회복됩니다. 이걸 우리는 몰랐던 거예요. 1년 동안. 회복을 어떤 부속품을 맞추어서 이루어지는 줄 아는데 그게 아니더라는 거예요. 내 마음을 주님께 드리니까 회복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목표와 비전이 분명해야 되는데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고 에베소서 오늘 5장 17절에 말씀하고 있잖아요.
바로 주님의 뜻입니다. 목표지요. 주님이 갖고 있는 목표가 무엇인지를 네가 알아야 어리석은 자가 안 돼. 자, 세월을 낭비하는 사람의 특징이 뭘까요? 세월을 낭비하는 사람의 특징? 어리석은 사람들이다. 너희가 어리석은 사람 되지 말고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해라. 이 얘기는 인생의 진정한 목표와 또 비전을 네가 붙잡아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 다 2016년도에는 우리가 뭐 길게는 못 봐요. 그러나 1년 정도는 목표를 분명히 갖고 한번 살아보자고요. 우리 교회적인 차원에서는 개척의 해입니다. 지금부터 한 8년 전에 중원부 새안양교회를 개척해서 완전히 독립했습니다. 그리고 8년이 지나서 또 개척을 합니다. 지나보니까 우리는 16년 된 교회입니다. 8년 만에 교회를 하나씩 지금 개척했습니다. 저는 소망합니다. 이제는 8년이 4년으로 가까워지고 4년이 2년으로 가까워지고. 왜 개척 이래 부담스럽습니까? 일단 아멘 해놓고 누가 하든 간에 아멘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이 16년 역사 속에 두 교회를 개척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교회까지 이제 새 교회가 만들어지지요. 앞으로는 1년에 하나씩 이루어지고 이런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자, 개척의 원년입니다. 표어가 뭐냐 하면 절대 희망 하나님 살아계신다. 누군가가 그런 말을 했어요. 당신이 하나님의 도움을 받기를 원한다면 당신의 모든 힘을 하나님께 부어버려라. 여러분, 우리는 2015년 지나서 16년에 접어들면 절대 희망을 하나님께 다 걸어버립시다. 그리고 하나님께 다 맡기고 의지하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두 가지만 얘기할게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네가 열국의 아비가 되어라 라고 목표와 비전을 딱 주셨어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열국의 아비가 되기 위하여 왕이 되어야 된다, 백성을 모아야 된다, 이런 일 하나도 안 했습니다. 단지 아브라함이 한 것은 하나님이 가나안 땅으로 가라니까 지시하는 곳으로 갔고 그곳에서 하나님께 예배하면서 하나님이 원하는 그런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결국은 복의 근원인 열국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모세입니다. 80살이 된 늙은 모세에게 하나님은 내 백성을 네가 구원해가지고 가나안 땅으로 데리고 가라고 했습니다. 해방시키라는 겁니다. 가장 강한 그 시대에 애굽이라는 나라에 포로로 노예로 생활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 200만 명을 끄잡아내 가지고 가나안 땅으로 데려가는 일에, 자, 모세는 빈몸이었습니다.
군대를 끌고 애굽으로 들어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가 사람들을 설득해가지고 정당을 만들어가지고 하나의 이슈와 어떤 비전을 갖고 움직였던 것도 전혀 아닙니다. 모세는 군대도 만들지 않았고 정당도 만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모세는 200만 명을 데리고 풀 한 포기 자라기 힘든 광야에서 40년을 그 백성을 다 먹이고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모세에게 준 비전을 이룬 결과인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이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왜 그러냐면 아브라함의 절대 희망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셨고, 모세의 절대 희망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셨고, 우리 새안양교회의 절대 희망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고, 여러분의 절대 희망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목표와 비전을 갖고 살아가게 되면 2016년대는 반드시 우리에게 기적이 일어날 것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